자, 지금 변동성이 커진 시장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대응 전략 공개해 보겠습니다. 매우 단순한 방법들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을 경험해 본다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고 이게 또 피와 살이 되어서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이런 비슷한 상황이 나왔을 때 쉽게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평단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나 심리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구간인데, 이미 오래전 저 밑에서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한 번, 두 번 휘청인다 하더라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겠지만, 고점에 잡으신 분들, 장기 투자 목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골치 좀 아플 겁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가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고점에서 뭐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들 장기 투자할 목적으로 들어왔지만 지금 증시가 갑자기 휘청이는 바람에 고점에 잘못 잡은 종목들 보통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많을 것이며, 심하게 물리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도 넘어가실 겁니다. 어, 지금 상태에서 증시가 이 반등 유지해주고 다시 안정을 찾아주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고 다음 하락으로 간다면 징조가 쉽게 발견되기 때문에 누구라도 이 제 단순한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은 그 다음 하락을 미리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하락할 징조를 아는데 그거를 버틸지 아니면은 그냥 손절하고서 그 다음 기회를 잡을, 잡을지, 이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하락하는 징조가 나온다면 일단은 매도를 해야 될 것이고, 뭐 이미 장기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시고 뭐 그 다음 하락까지 버틸 수 있고, 이것 또한 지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하면서 어차피 증시는 다시 계속 고점을 찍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 하락이 와도 그냥 버티면 될 것 같지만, 제 매매 스타일 자체가 당장 손실이 발생할 걸 알면서도 버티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 다음 하락에 대한 대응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자리에서 그 다음 하락을 예측하는 게 정말 쉬운 게 뭐 항상 말씀드리듯이 단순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자리가 좋다면은 그 전에 패턴처럼 상승한 다음에 괜찮은 캔들이 유지, 유지가 될 겁니다. 여태까지 증시가 그냥 계속 양봉만 뜨면서 오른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좀 위기가 있었습니다. 위협적인 하락이 이렇게 나왔는데 반등한 다음이 정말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위협적인 하락이 나와도 반등 양봉 뜨고 그 뒤에 캔들이 안정적입니다.
그 다음 캔들이 양봉, 그 뒤에 음봉이 뜨긴 했지만 어쨌든 황금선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았으며 그 뒤에도 위기가 왔을 때 반등이 한번 나오면은 그 다음에 바로 장대 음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쨌든 괜찮은 캔들로 계속 유지해주면서 반등한 구간을 유지해 주었습니다. 여태까지 계속 그러면서 증시가 고점까지 올라온 것인데 최근에 음봉만 보더라도 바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음봉이 뜬 다음에 바로 양봉, 양봉 뜬 뒤에도 괜찮은 캔들로 유지를 해주었습니다. 이때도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양봉, 양봉, 그리고 음봉 뒤에 양봉, 그리고 장대 음봉 뜨지 않고 이렇게 괜찮은 캔들로 유지를 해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뜨지 말아야 될 캔들이 있는데 일월 이십육일처럼 이런 캔들이 뜨면은 골치 아파질 수 있습니다. 이런 캔들이나 그리고 이십칠일 수요일 같은 캔들, 올라가는 척 하다가 윗꼬리 달리면서 망치형 음봉 같은 이런 캔들이 뜨게 된다면 이 반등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 그 다음 계단으로 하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이십육일이나 이십칠일 같은 캔들만 나오지 않고 그냥 뭐 변동성이 없는 캔들이라든지 조그마한 양봉이라도 나오게 된다면 이 자리를 지켜주는 것이 되기 때문에 또 안정을 찾을 수가 있으며 이 캔들을 예측하는 방법은 수급으로 간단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장 시작하고 나서 제가 항상 가지고 있는 습관이 기관과 외국인이 오늘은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는가를 지켜봅니다. 당연히 장 시작하자마자 얘들이 매수가 찍혔다고 끝까지 매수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매도가 나왔다 하더라도 끝까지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아홉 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지날수록 방향이 정해지는데 그걸 빠르게 눈치채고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매수가 들어오면 당연히 상관없지만 만약에 양매도가 이전 패턴처럼 계속 들어오면서 양매도의 주가가 최저지수에서 계속 흘러내린다. 반등도 못하고 뭐 반등 잠깐 했어도 계속 최저지수에서 머문다. 그날은 안 좋은 캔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양매도와 최저지수에서 거래되는 그런 상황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이 반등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며 다시 무너지는 그림이 나온다면 그 다음 하락은 어디까지 흘, 흐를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 다음 하락이 나오는 그림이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 대응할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단타가 아니신 분들 그리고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손절을 함부로 못 하실 겁니다. 일단은 버티자 생각하고 버티실 텐데, 저 같으면 양매도 나오고 최저지수에서 거래가 되면서 또 위협적인 캔들이 나오면서 이 반등을 아무렇지 않게 무너뜨린다면은 바로 매도를 하겠지만, 저는 단기 매매를 하는 사람이고 각자 매매 스타일은 다를 것이기 때문에 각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 선정을 하더라도 당연히 의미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선정을 해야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선 종목을 선정한다 하더라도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장 초반 상황입니다. 예전처럼 양매도의 최저지수에서 거래가 된다면 아무리 괜찮아 보이는 종목을 분류한다 하더라도 그 종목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물론 하락장에서도 단타로 먹을 종목들은 무조건 나오겠지만 지수가 떨어지게 된다면 대부분의 종목들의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지수를 먼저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뭐 예전 같으면은 지수보다는 종목을 따라갔겠지만 요즘에 지수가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변동성이 커졌다면 뭐 상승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락으로 변동성이 커졌다면 장 초반에 지수는 무조건 체크를 해야 됩니다. 종목을 선정하는 과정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상한가 종목에서는 그림이 예쁜 종목들, 신고가 종목들, 최근에 많이 오른 것들은 일단은 거릅니다. 이런 것들은 누군가는 저점에 잡았고 뭐 여기 들어가서 수익을 낼 자리가 뭐 작정하고 스캘핑 치면은 생기기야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전에 잡은 사람보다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그림이 가장 좋은 것은 어, 대성 엘텍이라는 종목도 있지만 보시다시피 제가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에서 증거금 백 퍼센트, 시가총액 적고 그리고 그전 캔들 보시면 음봉이 좀 많습니다. 그만큼 주포가 지독하다는 뜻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캔들이 좀 전쟁터 같다 싶으면 저는 안전을 위해서 일단은 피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메탈라이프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는데 그나마 지금 상한가 종목 중에서 그림이 가장 예쁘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신규주이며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전 고점이 삼만 삼천팔백 원. 상장하고 나서 힘을 못 썼는데 다시 고점까지 올라왔으며 당연히 흘려내려도 최근의 고점들 삼만 삼천 원, 상장 초기 고점들 이 정도 구간까지만 내려오지 않는다면 신고가 상태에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모양이 예쁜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해야 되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황금선 회복은 기본이며 저 같은 경우에도 신용잔고가 바닥을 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바닥에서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안정적으로 다시 올라와서 황금선은 지켜주면서 구만 원 근처 가격을 지켜줘야지 그때 고점 돌파를 노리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공매도 때문에 주목을 받는 셀트리온, 뭐 이런 종목은 그 전에 높았던 고점이 삼십육만 원, 기준가를 잡으려면 당연히 삼십육만 원입니다. 삼십육만 원에서 장중에 내려오지 않았으며 뭐 당연히 좋은 종목이면은 여기 내려오지 않을 것이며 이걸 내려온다는 것 자체가 악재일 수가 있습니다. 뭐 잠깐 깬다 하더라도 이걸 다시 회복해 준다면 상관없지만 월요일 시장에서 장중에 삼십육만 원을 정말 강력하게 지켜주었습니다. 오전에 잠깐 내려온 다음에 그 뒤로는 근처도 내려오지 않고 위에서 마감을 했는데 당연히 기준가는 무조건 지켜줘야 됩니다. 공매도와 전쟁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시간외 거래에서 꽤나 올랐습니다. 이것도 신고가 상태인데 자 보시다시피 그전 고점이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 시간외 거래에서는 이 가격보다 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당연히 중요한 자리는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시가총액 다 무시하고 괴물같은 변동성이 나와서 일단은 관심 종목으로 분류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아차가 최근 하락을 전부 회복해줬는데 이런 그림이 삼성전자든 뭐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그동안 좀 잘 나갔던 종목들 모두 이런 식의 회복이 나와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황금선 회복 못하고 최근에 음봉 회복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완벽한 반등이라 볼 수 없어서 좀 적극적으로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 자, 그동안 잘 나갔던 종목들도 꾸준히 관찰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힘을 못 쓰고 있지만 증시가 안정이 되었을 때 돈이 돌고 돌면서 이런 엘지전자 같은 거, 기아차 같은 거 순식간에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내일 바로 공략을 하기에는 장중에 기관의 수급이 어, 엘지전자 쪽으로 집중이 되어서 들어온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골고루 들어오거나 뭐 장중에 거래량이 붙지 않는다면 당장의 공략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의 수급이 보시다시피 그냥 묻지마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피 대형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의 기관의 수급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골고루 들어오는 날이, 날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날 수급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아무 종목이나 들어오는 날 수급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며 아무 종목이 아니라 한 종목에 좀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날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강력했던 종목 중 하나라서 증시가 안정된 다음에 언제라도 현대차, 엘지전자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 안정을 찾는다면 매매할 종목들은 이 상위 종목들, 코스피 대형주들에 널렸기 때문에 지금은 증시가 안정이 되는 게 최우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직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으로만 움직이는 시장이라서 뭐 당장 화요일 시장에 매도가 나오면은 또 이상한 캔들이 뜨면서 그 다음 하락으로 갈 수가 있어서 완전히 안정될 때까지는 절대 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하루 이틀 돈 안 벌어도 아무 문제 없기 때문에 결국에 여유 있는 사람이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이 기술적 반등이 나왔으며 그동안 잘 나갔다가 보시다시피 안정을 찾으려면 꽤나 많이 올라와야 됩니다. 일시적 기술적 반등이 나왔음에도 추세가 완전히 좀 멀리 무너져서 회복을 못하는 종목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목, 주목을 받는 빅히트, 이것도 오일선은 무조건 지켜줘야 될 것 같으며 오일선 위에서 거래가 되었을 때 또 거래량이 붙는 순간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방전지, 이것도 주가가 정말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기본적인 오일선 시장이 괜찮은지 그 정도만 알고 있다면, 이런 추세의 종목들은 호가창만 알고 있다면 먹을 자리는 정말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시간의 거래까지 많이 올라서 마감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일봉으로 봤을 땐 오일선, 그리고 분봉으로는 당일 시초가, 그 정도 기준가만 정해놓는다면 지수가 아무 이상 없을 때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 주가가 이런 식으로 실망감 때문에 무너질 수 있으며 기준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화솔루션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기준가가 오만 오천 원이었는데 딱 오만 오천 원 깨면서 오일선까지 깨버렸습니다. 이동평균선을 깨면서 기준선까지 깨버렸다. 그래서 실망감 때문에 최근에 오만 원까지 깨트렸습니다. 만약에 저런 그림이 아니라 여기서 강력한 지지가 나오고 양봉이 나와, 나와서 한 오만 칠천 원 근처만 유지해줬더라도 충분히 양봉이 나오는 자리였는데 좀 아쉬웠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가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녹십자 랩셀도 최근에 주목을 받았는데 어, 지금은 음봉이 떴지만 시간 지나고 나서 십사만 원 이하에서 좀 안정적으로 거래가 된다면 그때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떨어진다면 당연히 공략을 하지 않겠지만 그 전에 고점 십사만 원, 이 십사만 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뭐 당장은 따라잡기는 어렵겠지만 시간 지나가지고 뭐 종가가 십사만 원 이하에서 형성이 된다든지 근처에서 형성이 된다면 그 뒤에 상승 기회가 나올 수 있으므로 기준가만 알고 있다면 이런 종목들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최근에 거래량이 좀 늘어났는데 호가 단위가 변하는 오만 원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거래량과 양봉으로 반응이 나온 것은 정말 괜찮은데 하필이면은 지금 걸리는 게 제이피 모간에서 쓸어 담았습니다. 하필이면 제이피 모간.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가 끝까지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이거를 공략할 때 혹시나 거래원에서 외국인의 강력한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 실패하고 영향을 받는다면 외국인의 수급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반등한 씨젠, 그리고 셀리버리 시간의 거래에 올랐으며 이것도 정말 시가총액 한 천억짜리처럼 쉽, 정말 쉽게 움직이는 종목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여러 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최근에 많이 올랐고 투자 경고 상태이기 때문에 따로 분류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규주들 여러 개 보면 최근에 결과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따로 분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고점과 거리가 좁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시간의 거래만 올랐기 때문에 따로 공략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올리패스, 어, 이것도 신고가 상태인데 중요한 자리는 삼만 이천 원입니다. 그전 고점이 삼만 이천 원이었기 때문에 시간의 거래에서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어쨌든 간에 주가가 삼만 이천 원에서 잘 밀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항상 매매할 때 제가 하는 생각이 이 종목 저 종목 보다가 뭐 힘이 없을 땐 당연히 매매를 하지 않겠지만 어, 여러 가지 종목들 둘러보다가 이게 내려갔는데도 삼만 이천 원 지켜주고 계속 이 자리에서 이상하게 떨어지지 않는다. 그 종목은 그 뒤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꼭 떨어지지 않고 그 전에 중요했던 자리를 잘 지켜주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방심했을 때 크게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서 신고가를 뚫었다면, 그리고 그전 중요한 자리와 거리가 가깝다면 관심을 두고서 투자를 해야 그게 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잘 나가고 있는 상아 프론테크, 이것도 주가가 잘 밀리지 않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 단순 차트만 봤을 때는 예쁜 상태인데 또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구간에서 뭐 단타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건 검색을 본다면 어, 최근에 에코라는 종목이 이상하게 주가가 빠지지 않고 거래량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만 원짜리가 하루에 칠십만 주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래량인데, 앞으로 이 거래량이 유지가 되면서 황금선 위에서 거래가 된다면 주가는 빠지지 않, 않고서 안정을 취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하락장이 없다면 또 지금 빠지지 않는 상태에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과연 최근의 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를 노려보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궁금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상하게 주가가 빠지지 않아서 분류를 할 수밖에 없었으며 나머지 종목들은 황금선 밑에 있어서 따로 신경을 쓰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 상위 종목들은 항상 보던 종목이며 항상 지겹게 보던 종목이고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전부 다 보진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오씨아이가 좀 주목을 받았는데 시간의 거래에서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오씨아이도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에서 어쨌든 간에 그전 고점과 가까운 상태에서 또 안정적인 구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게다가 수급까지 들어오고 좋은 소식도 나오고, 게다가 호가 단위가 변하는 막 변한 이런 종목들은 수급이랑 호가창만 볼 줄 안다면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어서 이것도 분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밑에도 볼만한 것들 많긴 하지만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증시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잘 유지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각자 좋은 종목 잘 선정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